오늘 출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집에 가서라도 이거 본인이 잡았다고 얘기를 하고. 다른 사람이 잡은 거 아니야 이러고.
아까 내가 찍었어요.
아, 그래?
아니, 우럭 잡을 때.
요거는 조금 큽니다.
아까 우럭 잡을 때.
오오오. 아, 드래곤 엄청 힘 엄청 쓴다.
이야, 사이즈인가요?
야, 이거 7자 이상인데?
금콩이다, 금콩!
와, 이거 진짜 커, 이거.
금콩!
와, 안 감겨, 안 감겨. 오. 야.
오, 좀 버텨주고.
치고 나갔다.
너무 감지 말고 버텨주고, 땡길 때는.
쭉 치고 나가네.
7자 이상이요, 이거. 8자 같은데?
이야, 8점 인생고기 바로 그냥 역전이네.
금콩 하나 타나 오늘 금콩.
인원이 안 돼서 금콩이 안 돼요.
아, 그러구나.
빨리 두 명 꺼와.
계속 가만, 계속 가만, 계속 가만.
<laughs> 이야, 사이즈 좋다.
아, 팔자는 안 돼.
머리를 이쪽으로. 이야, 7자.
팔자는 안 돼, 팔자는 안 돼.
와, 7자 넘었다.
진짜, 진짜.
와, 8자다, 8자, 8자.
이야,
팔자는 1등까지 될까?
나이스, 나이스.
오늘 출근해야 돼요? 좀 더 늦게 들어가요, 그냥.
8자. 와,
팔자.
팔자예요?
아니, 팔자 안 될 것 같은데?
사이즈 좋아.
아, 8자, 8자.
팔자?
75, 75.
아, 입 벌리면 팔자.
와, 주댕이 걸리고 8자.
아니, 75. 자, 계측해주세요.
힘이 완전 손에 소.
저 정도면 진짜 릴 감기 힘들어.
어때요?
여기가
어깨가 아프시지, 어깨가.
힘들어 죽겠죠?
이야, 이거 팔자네.
팔자예요.
와, 팔자다. 팔자.
두 명만 더 꺼와요. 금콩이유. <laughs>
아쉽네. 인원이 안 돼서. <laughs>
야, 동근아, 너 뱃속에 애 둘 없냐?
직원들 2명을 데리고 왔어야죠.
뱃속에 애 둘 없어?
직원 2명 데리고 왔어야지. 아, 진짜.
뱃속에 애를 해줘. 여기 바닥에 대줘.
야, 78.
여기, 여기, 여기 찍어, 여기.
아니요, 이거 주댕이.
그러니까 78? 아니, 뭐야? 74? 74? 78.
자, 일단 주댕이 벌리고는 8자가 넘네요.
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니다. 어, 팔자다. 내가 잘못 봤다.
아니요, 그냥 한 손으로 잡고. 응, 딱 잡고. 이게 좋은 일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좋은 일 많이 하셔서 그래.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